먼저 코로나19 소식 전해드립니다. 설 연휴 둘째 날인 오늘 대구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처음으로 900명을 넘어서면서 최다 기록을 또 경신했습니다. 경북도 600명에 육박하는 597명의 확진자가 나와 최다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. 방역당국은 고위험 기저질환자들이 전파력이 높은 오미크론 변이에 노출되지 않도록 연휴 기간 접촉을 최대한 자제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. 이상원 기자입니다.
오늘 0시 기준 대구의 코로나19 확진자는 908명, 처음으로 900명을 넘어서며 나흘째 최다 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확진자가 집단 발생한 서구 의료기관 두 곳에서 각각 3명, 2명이 추가 확진됐고 달성군 요양복지시설과 관련해 1명이 격리 중 확진됐습니다. 확진자 연령별로는 20대가 18.7%로 가장 많았고 10대 16.4%, 10대 미만 15.1% 등 30대 미만의 젊은 층이 50.2%로 절반을 차지했습니다. 경북은 역대 최다인 597명이 확진돼 엿새째 최다 기록을 이어갔습니다. 구미가 134명으로 가장 많고 포항 126명, 경산 79명, 안동 58명, 칠곡 44명 등 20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만남과 이동이 많은 설 연휴 동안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불필요한 접촉을 최대한 자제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. 특히 60대 이상이나 고위험 기저질환자, 감염 취약시설 등 중증 관리 대상은 전파력이 높은 오미크론 변이에 노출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.
이런 대상들이 오미크론 변이라 하더라도 중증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제 3차 접종까지 신속하게 맞춰주시고 불필요한 이동이나 이제 접촉을 자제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.
연휴 기간 동안 실내 환기와 손 씻기, 마스크 착용 등 방역 수칙을 반드시 지키고 코로나 의심 증상이 생길 경우 즉시 각 구군 보건소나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신속하게 검사를 받을 것을 요청했습니다. MBC 뉴스 이상원입니다.